자, B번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쳐다보고 있는 뽀통령을, 자, 멘토스를 잘 올려줘야 되거든요. 좋습니다. 어? 아, 따요 이게 걸린노 이거. 어, 비 온다. 비 뒤에 제대로 들어갔거든요. 제대로 들어갔, 제대로 들어갔어. 오집니다. 근데 빠, 따요가 걸리있다 이 미친놈이. 아, 오케이, 잡았습니다. 자, 비는 오지. 저기 왜 쌌나요 위에. 지렸구요. 비 될 것 같은데 뽀통령 구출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치 좋고, 좋고요. 자, 한 개씩 한 개씩 올려보지. 아하이, 땡기지 마센. 다시 올립니다. 슛. 아, 그거 잡으면 돼. 인형은 넣으면 안 돼. 좋습니다. 자, 아, 안으로 넣비나요? 어, 저기 엄청 많은데. 저기 이거 좀 탑을 무너뜨려야 되겠다. 지렸고. 안 밀리노, 저 인형. 아, 저 인형 새끼 저거 떼버릴까? 아씨, 불안한데? 일로 오면 돼? 일로 오면 안 되는데? 자, 자, 아하이. 아, 잠깐만, 안 되겠다. 비구출 작전. 비구출 작전. 들어가지고 왼쪽 편 떠트려야 된다. 아씨, 잔망각인데. 오케이, 오케이. 오? 오, 굴릴 수 있겠는데, 밑으로? 자, 저 각이. 자, 각이 나옵니다. 아씨.
아, 씨, 글로 왜 가나요? 아, 이게 빡치네. 뭐하나 여기서 지금 뽀통령이 야, 겨우 올렸는데 이거. 아, 아까지 놔줄 거 그냥. 아, 괜히 빨리 뽑으려다가 욕심이 너무 앞섰다. 왔다 이거 왔다. 제대로 들었다. 다시 올 다시 올리면 되지요, 뽀통령. 씨, 내리면 되지. 다시 멘토스 너무 많아서 멘토스 안 넣고 좀 뽑고 싶습니다. 멘토스 많이 뽑으면 들, 늘 데가 없어. 아이씨. 야, 따요 따요는 왜 안 나오노? 걸렸다. 오천만 더 해본다. 됐다. 오천 해갖고 안 올라오면 안 한다. 아, 따요 따요 이거 이거 씨, 못 먹는 건가? 어, 됐다. 따요 따요 됐다. 흔들어가지고 나왔다. 자, 이거를 올리면 나 계속하고 안, 안 올라가면 아, 될성 싶긴 한데 각이 지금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야 지금. 그렇다. 아, 또 저쪽에 놨노. 씨, 하필. 구요. 아, 멘토스가 많이 없어 근데. 자, 뽀통령 다시 뽀통령 다시 구출합니다. 뽀통령 프로젝트. 뜨지 마라. 뜨지 마라 했잖아 내가. 지렸구요. 자, 비디 한번 살짝 놔봐라. 그렇다. 위치 오졌다. 야, 위치 이번 진짜 오졌다. 이거는 거의 스트라이크 박찬호의 지금 백육십 킬로미터 스트라이크 각이었거든요. 하나요? 먹고 금방 끝나노. 내가 오천짜리 냈을 뭐 체감이 좀 빨리 끝나는 거야. 추천 백 개만 갖고 가자. 아, 추천이 너무 올라갑니다, 선생님들. 일삼팔공 되면 가겠습니다. 진짜 백 개만 딱 가면 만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삼팔공. 자, 저기 비가 거의 지금 다 나올 것 때문에 추천 한 번씩 진짜 눌러주세요, 선생님들.
예, 고무 한 게 없어. 어제 내가, 내가 떨어뜨린 것 같다. 어제 뽑기 할 때 뭐가 탁 떨어졌는데 그게 그긴가 보다. 예, 횟집 여기 싸가면 싸나. 아, 예, 먹지 말자. 제 먹었는데. 어, 충전됐네. 가자. 아, 오케이, 지렸습니다. 자, 비만 살짝 밀려주면 되거든요. 아, 그거 아니잖아. 글로는 또 이쪽으로 기 나올 거 아니에요. 일단 오리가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멘토스, 아, 근데 멘토스 많이 없다. 솔직히. 멘토스, 멘토스가 많이 없어. 박스라도 뽑아볼까? 뭐요? 마사지 오지네요. 이거 뽑자. 아, 인형. 아, 인형 넣으면 안 될 것, 인형이 지금 자꾸 안 밀고 있잖아. 멘토스가 잡, 잡힐 만한 게 없어요. 어? 헐? 후차! 자, 좋습니다. 아, 저, 저거, 씨알, 저거. 아, 인형, 이거, 미친놈, 이거. 잠깐만, 이거를, 인형, 인형을, 인형이 주작이야, 지금. 이 주작 인형을 빼버려야지. 아, 뭐하냐, 이거. 그렇지. 주작 인형 빼니까 바로 올라오죠? 일단 횟수는 좀 날려먹었지만, 자, 주작 인형이 지금 망하게 한 거기 때문에 좋습니다. 바로 혈이 바로 풀리거든요. 제가 이 경험상으로는 인형은 올리면 안 됩니다. 주작이기 때문에. 자, 뽀통령. 자, 지금 B를 뽑고 있는데 B는 뽀통령입니다. 뽀통령, 뽀통령. 뽀로로야야. 자, 뽀통령 지금 각 나오고 있거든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 인형, 아, 저 인형 또 씨알 또 못 밀, 못 미는 저 위치인데. 그럼 딱 없애버려야지. 멘토스 몇 개 올리고 없애버리겠습니다. 지금 인형 저것 때문에 지금 안 되는 거거든? 아, 저 뭐하냐, 저거. 지금 없앨까? 아, 인형을 버릴 수 없나? 딴 데로? 아, 인형을 딴 데 버릴 수가 없네.
자, 그래서 인형이 지금 위에 있으니까 밀리, 밀린 자리만, <clears throat> 밀리는 자리만 없으면 되니까 그나마 다행이지. 좋고요. 자, B 쪽으로 멘토스 던져준 다음에 개이득입니다. 거기는 아닌데요. 노손해입니다. 안개 캐치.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주의자! 자, 좋습니다. 한 칸만 더 밀리면 되거든요. 아, 자, 한 칸만 더 밀면 이제 뽀통령이가 맹맹맹님 한 개 감사합니다. 빼탱님, 빼탱님 보고 있잖아 지금. 좋아요. 자, 빼탱령 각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라색 떨어지면 무조건 나오거든요. 이거 보라색, 보라색이 떨어지면 보라색이, 자, 한 개 더 잡고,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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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초만 더 할게요. 아, 아. 추천 한번 눌러주시고, 즐겨찾기 한번 쏴주십시오, 선생님들. 자, 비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빼땡이요. 후짜! 자, 보라색 온다, 보라색. 자! 보라색, 자. 보라색, 보라색 얻어 걸리면 무조건 나옵니다, 이거. 자, 보라색, 보라색. 어이! 자, 잡았거든요. 아. 자, 보라, 이제 뽀통령 지금 거의 지금 절벽에 이 딸랑딸랑, 뽀통령, 딸랑딸랑. 자, 아, 씨야. 얼마 안 남았는데요, 지금. 멘토스가 많이 없습니다. 지금 옆에 이게 지금 벽에 싸줘갖고 게이득이거든요. 이걸 싸줬기 때문에. 자, 자, 보통용을, 자, 페생형. 자, 어, 지렸습니다. 끼끼끼끼. 안녕, 보통형. 자, 이제 오 회 어차피 끝났으니까, 요, 오, 자, 밀어봐. 오케이, 바리. 딴 것도 잡아볼까, 빡치는데. 어? 아, 근데 후라시. 아, 별로 안 땡기긴 한데, 씨. 위치는 좋은데. 일 번, 일 번, 일 번이 이거, 이거 며칠 동안에 안 뽑히네.
A. 오, A. 에이씨, 각 나왔다. 한번 들어, 들었나 보자. 쌍크스. 오! 가나요? 싹쓸이 각입니까? 들리나요? 아, 무겁긴 한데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끝났습니다. 뽀통령부터 구출하고 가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뽑아도 못 들었어. 야, 뽑아도 넣을 데가 없는데. 아. 자, 뽀통령이 빨리 구해달라고 쳐다보고 있습니다. 알았다. 구해줄게. 어씨, 왜 안 열리지? 어? 뽀통, 어? 빼땡잉 지 혼자 떨어지노. 게이드가 아닙니까? 야, 에이, 아깝다. 에이, 한번 가보자, 일단. 아, 근데 진짜 다 할 데가 없는데. 쳤댔네.